믿음, 소망, 사랑 가득 Happy birthday to you.
갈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셀라싱어즈 김경환입니다. 저는 현재 장로회 신학대학원 2학년을 다니고 있고요. 교회에서 전도사로 또 신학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네, 현재 오전에는 기도원에서 찬양 사역을 하고 있고요. 또 주중 주말에 교회에 가서 또 찬양 사역 그리고 청년부 사역을 함께 하고 있는 전도사입니다. 공부도 계속 하고요. 예, 바쁩니다. 아주. 이제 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나게 된 계기는 우리 가정에 있는 어려움과 아픔들을 가지고 주님께, 그게 또 저의 개인적인 어려움이기도 했기 때문에 주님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또 하나님은 다 이해하시는 분이라고 교회에서 늘 배웠으니까 그런 어려움들 가지고 주님께 처음 나아갔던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러다가는 대학생 때 선교단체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공동체가 이런 모양이구나, 또 내가 앞으로 어떻게, 저는 늘 좀 마음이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. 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 공동체 안에서 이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 건지를 배워가면서 좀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런 모든 것의 모범이 되시는 예수님을 좀 많이 닮아가고자 노력했던 20대를 보낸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하나님의 이미지는 좀 엄한 아버지 같은 그런 이미지가 있었다면은 제가 하나님을 알수록 또 하나님을 경험할수록 하나님께서는 그보다 더 친근하시고 더 가까이 계시고 내 작은 소리까지도 들으시는 분이시구나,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셀라싱어즈는 우연한 계기로 우리 청년부 목사님을 통해서 알게 됐고 그분의 권유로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. 어렸을 때 좀 노래 부르는 거를 좋아했고 교회에 와서는 또 찬양을 통해서 제가 주님을 만난 것 같아요.
늘 마음을 열고, 그리고 그 찬양의 고백들이 뭔가 계속 부르다 보면 제 고백이 되는 듯한 그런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왔기 때문에 또 찬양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자 셀라싱어즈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자작곡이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었던 것 같고, 또 자신이 있는 부분이었고, 이제 그러면서도 학업과 이 모든 과정들을 병행해야 된다는 게 좀 부담이 됐었던 것도 같아요. 이제 수업을 빠져야 된다든지 좀 준비가 아직 덜 됐는데도 학업을 계속 이어나가야 되는 <laughs> 그런, 또 시험 기간이 닥치면 정말 말 그대로 또 시험이 들고, 신학생인데도 또 기도와 또 학업에 전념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또 오디션이잖아요. 또 욕심이 나고 또 잘하고 싶고 그런 마음들에 좀 그런 균형을 잡아가는 게 또 생각보다 힘이 들었고, 이제 순위 상관없이 받은 또 상이었지만 저 최종 3인에게 특별하게 주어지는 상이었기 때문에 참으로 감개무량했고, 그 상을 받은 순간, 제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이 기억이 나는데요. 사실은 본선 1차 때 심사위원들 앞에서 제 자작곡을 나누게 됐을 때 그 감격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이제 거기에 더해서 트리니티 상까지 주시니까 더 열심히 해라는 뜻으로 알고 감사히 받았습니다. 네. 길 가는 나그네의 노래는 2018년에 제가 저의 앞으로의 길을 놓고 많이 고민하던 중에 주님께서 저의 길이 되어주시겠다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었고, 그러한 묵상 가운데서 만들어진 곡입니다. 길을 찾을 수 없고 또 길을 찾을 힘조차도 없던, 어떻게 보면은 좀 낭망했던 20대에 주님께서 위로와 사랑을 담아서 저에게 약간 선물같이 주신 곡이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그런 진심이 또 듣는 분들에게 닿지 않았을까, 네, 생각이 드네요. 선곡에 고민이 참 많았는데 그냥 제가 좋아하는 곡을 사실 선택을 했어요. 제가 또 부르고 싶고 좋아하는 곡을 선택을 했어요. 이제 소향님의 하늘은 노래하고 라는 찬양인데, 그 멜로디나 가사가 이제 저와 맞는 것 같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길 가는 나그네처럼 여기까지 걸어왔다면은 좀 마지막 무대는 하나님께 찬양으로 더 깊이 올려드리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었던 것도 같습니다. 그 셀라싱어즈 그 사전 인터뷰 같이 할 때도 그때 한번 찬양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써서 좀 보내달라고 하셨던 기억이 나는데, 찬양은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비밀한 열쇠이자 또 하늘 문을 여는 열쇠이자 우리에게 주신 선물과도 같은 것이다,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찬양을 부를 때 막혔던 문이 열리고 또 어려웠던 문제가 풀리고 그리고 선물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언제 어느 곳에 있든지 찬양하는 사람으로서의 김경환은 언제나 존재할 것이며, 그 모양과 또 모습은 다를 수 있어도 늘 언제나 주님께 내 마음의 고백을 드린다는 그 마음은 변함없이 있을 것이고요. 또 셀라싱어즈, 또 트리니티 멤버 한 명으로서 또 하나님 앞에서 책임감 가지고 이 모든 기회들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을 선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저라는 사람을 셀라싱어즈 통해서 또 지켜봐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. 짧은 인터뷰 가운데 김경환이라는 사람을 어떻게 보셨을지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또 사람들 앞에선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날마다 서가도록 노력하는 그런 제가 되겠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셀라싱어즈 화이팅!